정도로 보고 이렇게 했을 때 뭐 이런 건 안 돼요. 아니 그래도 한 기울기가 하나 정도 될 때 이렇게 치면 자연스럽게 내렸을 때 스핀이 확실한 2분의 1 주시고, 아까 하단 주시고, 툭 내려주면 얘는 이렇게 내려옵니다. 툭 내려주면 얘는 이렇게 내려옵니다. 입을 주고 좀 눌러서 푹 해서 내려올 수 있도록. 그래서 이 자전력이 많아서 이 자전력 때문에 이 공이 많이 움직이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내려오는 공이 만들어지지 않습니까? 그런 점들을 갖고 연습을 하시면 돼요. 연습을. 그래서 이런 건 오히려 이렇게 돌아오는 게 낫겠죠. 두껍게 많이 주시고 이런 식으로 돌아오는 게 훨씬 낫다는 거죠. 좀 세긴 했는데 그래서 방향이 틀려요. 두껍게 주시고 원팁 하단. 툭 밀죠. 이 자리는 어려워. 최선이라면은 이런 것들도 최선일 수도 있습니다. 거의 정면 두께 가면서 조금만 빠져주면 돼요. 그래서 힘 빼고 이렇게 툭 이거 빼야 돼. 천천히. 거의 정면 두께 살짝 빠지고 부드럽게 이렇게. 이 자리가 요것만 좀 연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였습니다.